그러니까 평상시에 하시는 분들, 예,
네. 돛 접을까요?
예, 아, 예, 이거 접어야죠. 저기 하나 보인다.
보인다고? 어디?
잠깐만, 여기 사람 있네?
아, 맞네.
잠깐만요. 여기 지금 사람 있거든요?
어디죠? 아, 맞네.
예, 잠깐만, 일단 좀 아까 개 같은데?
저기 착륙해 있구나.
아닌가? 날개, 아니다, 저 배 좀 다른데?
네.
그럼, 잠깐만요.
사람이 있는데 지금.
그러면은, 이거,
아닌데 저거는 아닌데 사람 있나?
저 칸막이 쳐진 거, 에너지 보호막 쳐지면은 그 사람 있는 거예요, 지금.
네.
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. 근데 비행기가 좀, 뭐, 좀 허접해 보이긴 한데.
네, 저 위에서 잘 때리면 바로 나가린데 저거.
예. 근데 저게 배리어가 쳐지잖아요. 장막이.
네네.
폭격이 안 돼요.
아,
그러니까 저 안에 들어가서 때려야 돼요.
총으로.
아니, 그러니까 이 배로 안에 들어가서 폭격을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배도 들어갈 수 있어요? 근데 사람이
먼저 가서 hi하고 인사 받아주면 신경 안 써도 되는데, 먼저 총 쏘는 놈들도 있어가지고 조심하래요.
어,
그러면은 저희는,
배를 이 탑 뒤에 숨겨놓고 걸어갈까요?
에, 그럴까요? 그게 나을 것 같아. 여기 앞에, 요. 아, 제, 요.
왼쪽. 네네.
그래서,
저 사람인가? 막 후레쉬 켜지는 거 벌레인가?
예, 데이츠, 잠깐만. 야,
조금 자리가. <laughs>
어, 저,
<clears throat>
잠깐만. 여기다 대충 이렇게 얹어놓고, 여기다 대충 붙여놓고, 네, 여기다가, 잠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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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잠깐, 왜 뒤집어지는 거야, 이거?
<laughs> 이거 이 원 안에 넣는 게,
넣어야겠다, 넣어야겠다.
네, 넣어야겠네요.
사람이 있나?
됐다, 됐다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네, 대충 이렇게 놔두죠.
네, 여기다 놓고. 일단 저 앞에 지식 보이거든요, 저쪽에.
저 결계 쪽이에요?
네. 일단 여기 집 가시죠. 여기 밑에 집 있거든요.
네.
여기 뭐야, 이거. 여기 짜잘한 지식도 좀 있거든요.
네.
이거.
여기 밑에 동굴인데.
아, 여기, 여기. 왼쪽 뒤쪽에.
왼쪽 뒤쪽에?
네. 여기 있어요. 여기 지식 있어요. 여기. 지식. 여기 하나 있고. 여기 있고. 예, 잡지식도 좀 있고. 오. 근데 이거 잡지식은 이게 판정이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그니까요.
그죠? 뭐 이게
약간 같은 재질로 된 거는 막 됐다 돼 있고.
예. 어디까지가 막 가끔씩 막 찍으면 막 되거든요, 이게.
그러니까요. 같은 범위가 어디까지인지가 네.
예. 예. 그러니까 그 범주를 좀 잘 모르겠어.
계속
예. 하고 저쪽에 하나 있거든요, 지금 앞에.
네, 저것도 보이는데 여기 동굴 있거든요.
예. 어우. 어? 아, 여기 동굴이 있네?
어디 있지?
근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나오나? 잠깐만, 여기도 뭐 있고. 처음 찍는 오브젝트만 되는 건, 아, 중복은 안 되고. 피는 항상 만피로 다녀야지. 여기 하나 있고.
음.
쟤는 지금 저기서 와, 저 엔진 3개나 달았네. 일단, 예, 여기, 이거 여기 찍었어요?
되게 볼품없게 생겼네.
여기?
아니요, 못 찍으러 가요.
여기 찍고, 아, 저기 앞에 또
이거 식물이랑 그 뭐야, 가오리 시체도 아까 그거던데.
음, 여기 제 한번, 잠깐만. 저 두 명, 한 명, 아, 저 밑에 사람 있다.
아, 있어요?
예, 지금 한 명 있거든요. 두 명, 아, 한 명, 예, 한 명 있어요, 지금. 예, 쓱, 쓱 가가지고, 여기, 저 앞, 저 밑에.
어디 있어요?
나무인가? 일단 우리가 쪽수가 많으니까, 어우, 야, 여기 밑에 저기 돌 파였거든요?
네. 아, 그러네. 뭐야, 어.
예. 이거 쑥 빠져. Hello? 밥 먹으러 갔나? Hi. 얘 지금 어디, 얘 지금 공략 보고 있네. 어? 지금 맵 보고 있는 것 같은데? 얘는 뭐, 엔진을 세 개,
아, 이거 남의 배리어에는 이거 갈고리 안 되나 보네요.
예, 안 돼, 안 돼. 자, 비행기 탐색 좀.
네, 생긴 거 구경 좀. 오, 오! 위에도 있어요. 비행기 위에 사람 있어요.
아, 또 있어요? 뭐야, 이거.
Hello? Hello?
얘 나간 건가? 얘네 로그아웃 한 건가?
나가면 이거 안 뜨지 않나요?
안 올라가지나 봐. 어, 어.
일단 둘 다 잠수긴 한데 죽일까요?
그죠? <laughs> 잠깐만. 이거, 가만 있어봐. 그러면은, 일단 우에 놈부터 <laughs> 가만 있어. 이거 뭔가 이상한데, 이거?
제가 함정인가?
자, 자. 자, 일단 우에부터. 우에. 예, 딱 봐도 일단 이거 지금 한국 사람은 아니니까. 그죠?
닉네임이 프란펄?
예, 예. 아이고, 안 되는 거야.
얘네도 또 초보네. 초급이네. 그죠?
네. 기분 나쁘게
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이거 뭐 렉인데?
렉인가? 이거 고정시켜 놓고.
죽여, 죽여. 죽여! 죽여! 죽여!
아싸.
죽여!
내 템 보자.
죽여! 죽여!
어?
죽어! 죽여!
이터늄 있다.
죽어! 얘는 여자 캐릭인데? 커플인가? 커플 찢어! <laughs> 커플.
<laughs> 얘 할아버지인데?
뭐 스틸 있고. 근데 이거 뭐 mining lift parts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? 이거 잠깐만, 이거 그러면은 근데 이거 뭐 딱히
건질 게 없는데.
비행기 얘는 뭐 미사일도 없고 비행기는 좀 멋있게 만들긴 했는데. 아, 외국인 애들이 확실히 디자인을 좀 특이하게 잘하네.
그러게, 진짜. <laughs> 근데 이것도
뭔가 무슨 약간 애들이 확실히 외국 애들이 그 스타워즈 영향을 받아서 그런가? 그죠? 약간 비행기들이 다
네, 비행선엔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약간 스타워즈 우리는 그냥 단순하잖아요. 그냥 <laughs> 옆에 날개 달고.
아, 우리 거 꽤 멋있어요.
이렇게 안 올라가지는 거야.
일단 밑으로 다 해놔가지고 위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그리고 이거 날개로 딱 그 착륙할 수 있게 뭐 뭐라고 해야 되지?
네, 그러게요.
이렇게 날개를 예, 날개를 날개로 안 쓰고 뭔가 그 리프팅 그 어?
아, 네, 좀 받침대로. 네, 네, 삼각대처럼 해놨네.
착 예, 약간 예, 그런 식으로. 뭐 얘는 뭐 엄청 많네. 뭐 뭐야 이거?
근데 쟤네도 그 앞으로 기울어지면 <laughs> 바로 날아갈 것 같은데.
아, 뭐 딱히 뭐 없는데.
아, 죽였으니 도망가죠.
예, 그 빨리 빼겠다. 내가 보니까 이거 무슨 지금 렉 걸려서 뭐 튕긴 건지 그런 것 같아요.
네. 아니면 뭐 밥 먹으러 갔을 수도 있고.
예, 그런가 봐. 쟤. 어차피 여기 이 섬 볼일 끝난 것 같은데?
네, <laughs> 도망갑시다.
어, 잠깐만. 어우,
그 결계 들어와서 폭격하고 가는 건 너무 인성 나쁜가요?
예? 아, 원래 지금 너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예, 이 정도는 뭐.
저 비행기도 부셔야 제맛인데.
그러니까 우리 아, 그렇지. 그거지. 어? 우리 비행기 이거 로켓 만들어 놓고 이게 지금 써볼 일이 없는데 여기서 저기 무기 테스트 <laughs> 연습 한번 해야겠다.
예, 한번 쏴보죠. 아, 네.
예.
실전이 중요하니까.
실전 준비해야겠다 여기서.
예.
비행기.
미리 쏘는 맛을 알아야
예. 그래야지 이게
대포도 쏴본 놈이 잘 쏜다고.
그렇죠.
가져갈게요.
예. 여기서 한번 쏴봐야겠어. 가만 있어봐. 비행기 어디다 숨겨놨지?
저 찾았어요.
아,
가져갈게요.
여기 안에 있었나? 아, 여기 있구나.
비행기 잡으셨어요?
예, 아니, 저 지금 뒤에 있어요.
아,
어? 아, 지금 밑에 가야겠다. 오, 갈 수 있을까? 못 가겠다.
섰나? 너무 바로 앞인가요?
한 그 정도? 어쨌든 보호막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.
어, 얘 살아났는데?
어?
자동 리스폰이 되나요?
에, 에. 그러네. 왔네.
다시 죽여야지.
가만 있어. 이게 대포. 잠깐.
어, 얘 본다. 잠깐만요.
왔어, 왔어, 왔어.
네, 얘 왔어요.
어택! 어택! 죽여!
제 필인데.
죽여, 죽여! 왔다, 왔다, 왔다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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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밑에, 밑에! 어, 잠깐만. 아이고,
하나 죽였다.
어, 밑에, 밑에, 밑에. 어, 나 죽어. 밑에, 밑에, 밑에. 아! 아, 에임이.
죽으셨어요?
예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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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우리는,
오! 너 죽었네.
잠깐만 있어봐. 이거, 우리는 저거 최대한 저걸 이용해야 돼요.
네, 배를 부시죠.
어, 어, 예. 일단 이거 공중에 띄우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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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운전할 테니까, 띄우고, 그 폭격으로, 폭격, 폭격, 폭격 준비, 폭격 준비.
네.
자, 잠깐만. 좀 내려와야 돼.
보호막 벗어났어요.
아, 아, 폭격, 폭격. 일로와, 일로와.
아이고, 각도가 배가 안 부서지네요.
약간 우리 같이 맞는 <laughs> 느낌인데? 얘네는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! 일로와! 쏴!
배부터 부수죠.
아, 왜 안 죽어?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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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에 왔다, 우에 왔다. 우에 왔다. 어우, 에임이. 우에, 우에, 우에.
우리 배에 있어요? 아, 맞네.
우리 배, 우리 배, 우리 배.
죽였다, 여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, 자. 자, 자, 우에, 우에, 공중에, 공중에, 제. 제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, 제, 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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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죽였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튀어, 튀어, 튀어. 이제 쟤, 쟤.
네, 이제 그만할 때 됐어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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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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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, 이제.
미안, 미안. 아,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?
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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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피 빨고, 피 빨고,
우리 배 위에 그거 하나 있을 텐데.
피 빨고.
도시락 하나 있을 텐데.
잠깐만, 쟤네 매달려서 난리친다. 아, 얘네 이거 안 맞지? 아, 이거 총 안 맞는데? 아씨, 안 되겠다, 이거. 이제 튀어, 튀어, 튀어.
제가 운전할게요.
예. 그냥 배, 그냥 끌어올리면 돼요.
우리 배 타인데?
아, 괜찮아. 우리 이제 끌어올린 다음에 얘네 떨어뜨리면 돼. 우리는 어차피 여기서 계속 리바이브 되기 때문에. 네, 네. 됐어, 됐어.
피일이다.
됐어.
둘 다 죽였다. 가죠. 빨리 가죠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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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!
괜히 시비 걸었다가 시겁했네.
아니, 내가 이 배에서 많이 싸워봐가지고요. 많이 죽어봐서 아는데, 그러니까 만약에 배에 타잖아요. 그럼 이렇게 그냥 띄우면 돼.
예.
네. 어차피 쟤는 죽게 돼 있거든요.
오, 죄송해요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맞았어, 쟤네. 뒤에, 뒤에.
따라오나?
재밌는데? 여기 지금 매달려 있어. 얘 EMP 한번 써야 돼, EMP.
EMP 하면 저거 없어져요? 아, 우리한테.
EMP.
떨어졌나?
쟤 어디 갔지?
일단 저기 한 명 돌아다니고. 배가 좀 부셔졌나? 배 내구도 같은 건 어떻게 보죠?
그러니까 이게 배에 약간 좀 내구도 달면은, 뭐지?
그, 좀,
뭐야. 멀리 왔네? 아, 버려야겠다.
Breach, Repairs 52.
딱. 어우, 비 오네.
아, 배 좀 망가졌었나 봐요. 수리 된다고 뜨는데.
우리 아까. 아니, 근데 이거, 뭐, 그거, 저 수벨건인가? 사람 쏴도 판정이 이게 이게 안 맞던데?
이거 배 대포는 그게 아닌가 봐요.
네.
사람한테는 안 맞나 봐요.
그러니까 그 막 아까 밑에 있어갖고 제가 막 엄청 쌌거든요, 밑에.
그니까요. 저도 많이 쌌는데. 일단 여기 얘네 도시락 하나 있거든요.
아, 뭐지? 아, 여기서 죽었구나.
네.
뭐 아까 근데 아까 봤는데 그 딱히 쟤네 딱 보니까 밥 먹고 왔네.
네, 약간 쉬고 있었는데 죽어 있어서 이게 뭐야.
어디? 저 컵 딱 보니까 지금 남캐 역캐 지금 딱 커플 사이즈거든요, 지금.
그니까.
지금 밥 먹고 왔다가 지금 <laughs> 제대로. 알았어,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? 비 오니까 안 보이네. 맞지? 아, 저기 우리 뒤쪽으로 턴해가지고 저길로 가자.
많이 부셔졌나? 수리가 계속되는데.
어디요? 근데 뭐 어차피
오, 날개 프로펠러 쪽이 계속 수리되네.
아, 걔가 아까 계속 쌌나 보다, 우리 비행기.
쟤네도 대포로 많이 때렸는데.
어차피 뭐 저거
근데 레지스터 이거 수명 있어요?
어, 그 reviver야?
아, 네, reviver. 그 몇 번 환생하면.
근데 이거 다시 차던데?
아, 그래?
예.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차는 것 같더라고. 이게 그러니까 한 번 할 때마다 뭐 10인가? 조금씩.
어, 어, 수리한다는 게 <laughs> 돛을 부숴버렸네?
뭐야? 어,
아, 아, 죄송해요.
어, 헐. 어쩐지 뭐가 <laughs> 갑자기 가만 있어봐. 이게 지금 날개도 부셔졌는데?
아, 그러네. 아니, 제가, <laughs> 아니, 제가, 아니, 이게.